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들고 가려 했던 머티는 이번 주 전량 매도했다. 이유를 대자면 내가 생각한 스케줄과 달라서이다. 가파르게 올라서 기쁘기도 했지만 지난 칠월 이차전지 폭락에 대한 트라우마가 남아있어서 갑자기 오르는 것은 또 갑자기 떨어질까봐 겁이 났기 때문이다. Valuation 계산 후에도 장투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깊이 깨닫게 되었다. 매도 후에 더 더 올랐지만 괜찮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요즘 같은 장에 이렇게나 큰 수익을 보다니 그저 놀라울 뿐이다. 단 며칠 만에 천만 원을 벌다니 이게 다 박순혁 작가님 덕분이다. 영끌 모아 투자했던 원금 천오백 중에 천삼백은 다시 회수했다. 남은 이백에 수익금 천을 더하니 천이백만 원의 예수금이 남았다. 이것이 현재 나의 시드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곰곰이 생각하며 선택지를 적어보았다. 첫 번째, 예수금으로 그냥 둔다. 두 번째, 기존 계좌에 물을 탄다. 세 번째, 이번에 새로 튼 계좌에 신규로 매수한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첫 번째는 예수금으로 두자니 시장이 너무 바닥이라 지금은 현금을 써야 할 것 같아서 패스하기로 했다. 두 번째 아닌 기존 마이너스 계좌에 물을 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안 하기로 했다. 왜냐하면 지금의 K땡 증권으로는 더 이상 매매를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최근 새 계좌를 텄기 때문에 이십 영업일이 지나야 이창환 부장님이 계신 곳으로 옮겨갈 수 있다. 세 번째 아닌 결국은 새 계좌에 신규 매수하는 방법뿐인 것 같다. 그래서 신규 매수를 했다. 박 작가님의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엘지화학, 선대인 소장님의 피엔티를 매수했다. 그런데 금요일장이 끝난 저녁 시간에 대박 뉴스가 떴다. 에코프로비엠과 삼성 에스디아이 간 계약이 오 년간 사십사조이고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이라고 한다. 다음 주 나의 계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 주말 이틀이 너무 길다. 기대돼서 잠이 안 올 것 같다.